예, 안녕하십니까. 매호입니다. 예, 황산공원에 나왔습니다. 스타리아 5밴을 이번에 뺐습니다. 여태까지 그 배낭만 메고 캠핑을 다니니까 너무 좀 힘들고 해서 스타리아 5밴으로다가 camping car를 제작하려고 5밴을 이번에 뺐습니다. 예, 지금부터 차 안에 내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갑시다. 예, 아직 뭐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. 뭐 금방 빼온 따끈따끈한 차입니다. 예, 요거는 뭐 설명서고요. 설명서. 예, 요거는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모르겠고, 예, 요거는 이제 뭐 안전 삼각대, 유사시의 삼각대. 야, 이거 뭐 세차할 때 이 비닐로 뜯는 재미도 있지요. 예. 잘 안 뜯어.
아, 제 생각 같아서는 짐 트렁크가 좀 적더라도 이게 좀 이만큼 정도 좀 잘려가고 이게 좀 뒤로 갔으면 좋겠는데 이 공간이 좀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자, 이번에는 앞쪽에 한번 보십시오. 예, 뒤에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차는 제가 그 window doors를 뺐습니다. 안에 한번 보시겠습니다.
예, 뭐 안에는 뭐 인도도스 빼놓고는 뭐 얘는 짐차와는 뭐 다 다를 게 없습니다. 예, 이제 그 camping car 제작을 하려면 이거 막 다 뜯어야 되겠지요. 예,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. 아, 이게 비상시에 문 여는 긴가. 예, 안에 내부를 한번 보시지. 시동을 한번 걸어보자.
카드가 정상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시동 소리 좋고. 예, 요 내비게이션.
오늘 날씨는 흐리고 최고 기온은 18도예요.
예, 내비게이션 이거는 반드시 좀 누구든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좀 비쌉니다만, 제가 보기에는 뭐 워낙 기능이 많아 가지고 설치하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박스가 있고요. 또 수납 공간, 큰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요. 적은 수납 공간, 여기도 수납 공간이 왼쪽 문에 세 개가 있네요. 예, 왼쪽에도 수납 공간이 큰 거 하나, 적은 거 하나, 적은 거 하나. 이 수납 공간은 막, 용도는 막, 예, 열쇠 같은 게나 놓고 이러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뭐 비슷하고요. 여기가 수납 공간이 좀 넓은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이제 요게 이제 블랙박스고요. 예, 요 기능은 조금 사용을 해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속도 게이지계, 얘는 뭐 요래 생겼고요. 요거는 뭐 색깔을 바꾸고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소리 좋고요. 지금부터 이 차 이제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대체적으로 뭐 차는 뭐 저는 뭐 그런 대로 뭐 마음에 듭니다. 조금 더 이제 시운전을 좀 해보고, 네, 타봐야 되겠지만 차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지금부터 시운전 갑니다.